오늘 본문은 벨릭스에 이어서 베스도가 총독으로 부임하고 난 이후에 일어난 사건들, 거기에 대한 기록들인데요. 총독들, 지금 뭐 누구든 나라를 다스리든 교회를 이렇게 목양을 하든지 간에 자기가 다스리는 영역에 문제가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벨릭스는 악명 높은 사람이었습니다. 그 안전과 평화를 위해서 아주 잔인하게 뭔가를 이렇게 진압하는데 유명했던 사람이었는데, 특별히 그때 수리아인과 유대인들이 시민권 문제로 크게 다툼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이것을 잠잠하게 하려고 그가 진압을 했는데 너무 잔인하게 진압을 하는 바람에 지금까지도 그런 일들이 쌓여와서 결국 로마의 황제가 그를 소환하게 됩니다. 그는 그래서 로마의 황제에게 소환당해서 가게 됐어요. 그 이후에 부임한 사람이 벨릭스 다음에 베스도라는 사람인데요. 이 베스도라는 사람은 부임한 지 2년 만에 사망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에 대한 자료는 거의 없어요. 그렇지만 오늘 본문을 통해서도 보는 것처럼 그가 부임한 지 사흘째 되는, 그러니까 부임하면 보통은 좀 쉬겠죠. 로마에서 여기까지 왔고 또 그런데 그는 부임한 지 사흘째 되는 날 벌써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요. 거기에서 예루살렘을 돌아보고 순방하는 그러한 그의 일정을 시작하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또 유대인들은 이제 또 총독이 바뀌니까 곧바로 바뀐 총독에게 압력을 가해요. 바울을 고소하게 되죠. 근데 이 사람들이 고소만 하는 것이 아니고 예루살렘으로 바울을 소환해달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걸 들었을 때에 이 사람이 어떻게 합니까? 거절해요. 그렇게 하는 것은 옳지 않다라고 거절하는 걸 봅니다. 그래서 이 베스도는 그래도 비교적 공명정대하고 성실한 그런 공무원이었어요. 그래서 나라를 위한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가 그렇게 하는 것은 옳지 않다. 너희가 가이사랴로 내려와라 라고 해서 그 이튿날 지체하지 않고 또 재판을 열었는데 아마 큰 죄가 있겠지라고 생각했는데 바울에게 죄가 있어요, 없어요? 아무리 봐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가 좀 문제가 생긴 거죠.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할까 했는데 또 바울이 나는 가이사에게 호소를 한다. 예루살렘에 가서 심판 다시 받을래? 라고 했더니 나는 가이사에게 호소를 한다고 바울이 자기를 지켜주기를 호소했을 때에 그는 법대로 이 일을 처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이제 베스도가 바울이 로마의 황제에게 상소를 했기 때문에 이걸 보내야 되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데 이걸 제목이 뭐라고 해야 될지, 그리고 또 제대로 된 증거나 자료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일에 대하여 그래도 자기보다 훨씬 더 잘 알고 있는 이 아그립바 왕과 버니게를 함께 동참을 시켜서 이제 재판을 여는 장면까지가 오늘 본문의 장면인 것입니다. 이제 이 본문 전체의 내용과 함께 우리는 사도 바울이 여전히 하나님께 쓰임을 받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열방을 누비며 교회를 세우고 제자들을 양성했던 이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에 들어오자마자 뭐가 됐어요? 죄인이 되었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 로마의 총독에 의해서 갇혀 있었잖아요. 벨릭스가 죄 없는 걸 알면서도 그를 가두어 놨단 말입니다. 2년 동안이나 그는 미결수로, 그리고 지금 여기 죄인으로 이렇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인들에게도 복음을 변증했고 산헤드린 공회에서도 그 지체 높은 사람들 앞에서도 복음을 변증했어요. 그리고 지금도 계속해서 하나님은 그를 통하여서 복음을 변증하고 복음을 전하는 일에 그가 계속해서 쓰임받고 있어요. 오늘 이 아그립바 그리고 베스도 그리고 버니게가 위엄을 갖추고 왔다. 정말 화려한 옷을 입고 권력자로서의 모습으로 여기 서 있는데 바울은 초라하게 여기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사람을 쓰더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사용하시는지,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사람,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서 하나님께 사용받는 사람, 쓰임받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에 관련된 그러한 교훈들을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 그 첫 번째는 하나님은 자신을 낮추는 사람을 사용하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사용하십니까? 라는 질문에 이 대답은 우리가 멀리 갈 것 없이 하나님의 아들이요 스스로 종되셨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무한히 낮추셨습니다. 하나님이신 그분을 인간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에게, 자기 백성에게 보내기 위하여서 그를 유대인으로 보내셨어요. 로마의 시민, 바울은 그래도 최소한 나면서부터 로마의 시민권은 주고 보내셨어요. 근데 예수는요, 유대인으로 보내셨습니다. 거기다가 하나님은 예수를 죄인으로 낮추셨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자신을 낮추시는 하나님 앞에서 예수가 어떻게 합니까? 자신을 낮추십니다. 자기를 비워 오히려 종의 형체를 가지시고 유대인이 되셨고, 그리고요 죄인이 되셔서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을 하나님 앞에서 낮추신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크게 쓰셨던 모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이집트의 왕자였습니다. 최고의 제국, 그곳에서 이집트의 왕자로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를 낮추셨습니다. 그는 40년이나 그냥 잊혀진 목자, 그냥 양을 치는 아주 하층민처럼 살아가는 목자로 하나님 낮추셨어요. 그런데 모세가 어떻게 합니까? 그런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낮춥니다. 하나님이 나중에 와서 그를 사용하려고 했을 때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끊임없이 자기를 낮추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윗은 국민적 영웅이었습니다. 골리앗을 쓰러뜨리고 그리고 그 이후에 사울의 사위가 되어서 최고의 권력 자리에 올라갔는데 하나님은 다윗을 낮추셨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스스로 하나님 앞에 자기를 낮춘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그를 사도로 부르시고 보내셨습니다. 그러나 그는 가는 곳곳마다 율법 없는 자에게는 율법 없는 자가 되고, 율법 있는 자들에게는 율법 있는 자가 되고, 약한 자에게는 약한 자가 되면서 끊임없이 자기를 낮췄어요. 그리고 오늘 이곳에서는요, 하나님이 그를 죄인으로 낮추셨습니다. 아무도 찾을 수 없는 죄를 덮어 쓴 채 죄인으로 지금, 그런데 지금 바울이 2년 넘는 시간을 여기서 죄인으로 하나님 자신을 낮추시는 그 낮추심 안에서 스스로 낮아져서 나는 죄 없다고 소리치는 것이 아니고 그 가운데 겸손하게 이것을 받아들이면서 복음을 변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얼마나 억울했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한번 지금 이 장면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그립바 왕과 버니게 그리고 베스도, 거기 참석한 사람들은 화려한 옷을 입고 거기 서 있어요. 근데 이 순간을 기록한 그 기록이 있더라고요. 역사 기록. 그리스도인들이 바울에 대해서 기록한 것은 조금 바울을 좀 좋게 기록하는 경향이 있어요. 좀 치우쳐요. 그리고 또 로마인들이나 또 유대인들이 바울을 기록한 기록은요, 바울을 너무 천하게 또 치우쳐서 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런데 아무 상관없는 그냥 제3자의 입장에서 쓴 글은 그에 대한 정확한 메시지이기도 하죠. 근데 이 순간 이 화려한 사람들 앞에 서 있는 바울이 왔을 때 사람들이 그가 어떤 모습이었는가 이렇게 객관적으로 기록한 걸 보니까 일단 이 사람도 참 이렇게 관찰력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처음부터 이렇게 쭉 봤는데 일단 먼저 그의 외모는 지금 우리말로 하면 매우 비호감이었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서 그는 키가 매우 작았고 그리고 그의 시선이 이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갔던 것 같아요. 그는 대머리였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머리가 나만 남겠습니까? 뻑하면 사람들이 죽이려고 하고 뭐 가는 곳곳마다, 그러니까 얼마나 신경을 많이 썼겠어요. 그러니까 머리도 다 빠졌던 것 같아요. 그는 대머리였다. 이걸 기록할 이유가 있습니까? <laughs> 바울이 대머리였다는 것을 너무 그렇게 열심히 기록한. 그리고 그의 눈썹은 숯검댕이처럼 어떤 때는 송승헌처럼 이렇게 어떤 때는 눈썹이 이렇게 진한 게 아름다움일 수 있지만 그 당시는 그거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눈썹도 뭐 정리도 안 되고 뭐 그랬겠죠. 뭐 이렇게 막 솟았겠죠. 숯검댕이 눈 같았고 그의 코는 휘어 있었다. 아마 돌에 맞고 뭐 여러 번 맞으면서 얼굴이 많이 무너졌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의 몸은 구부정했고 다리는 휘어 있어 제대로 걷지 못했다. 그러니까 그런 모습으로 이렇게 어그적 어그적 나온 거예요. 하나님은 바울을 죄인으로 낮추시고 그의 외적인 모습까지 그 오랜 시간 사역을 하면서 얻었던 것이라고는 이 후패한 자기의 이 겉사람, 이러한 모습들 얼마나 낮추셨는지 몰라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그곳에서 그 높은 사람들 앞에서 지금 복음을 변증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왕을 만나며 나중에는 가이사까지 만나는 이런 일들은 그가 자신을 낮추었기 때문입니다. 그가 자신을 낮추었기 때문에 그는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께 쓰임받으면서 높은 자들에게 복음을 변증하고 있고, 그리고 그가 낮추었기 때문에 결국 그가 죄인으로서 낮추신 하나님 앞에 자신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로마로까지 가게 되고 가이사에게까지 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누구를 쓰시나? 요즘 사람들은 자기가 높아지면 쓰임을 받는다고 생각하고 그리스도인들까지도 자꾸 그렇게 높아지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신을 예수처럼, 모세처럼, 다윗처럼, 바울처럼 낮추는 자를 사용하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면서, 하나님은 끊임없이 진짜 자기 사람은 낮추시고 진짜 하나님의 백성은 그 하나님 앞에 자기를 낮추며 하나님은 그런 자를 사용하신다라는 것을 오늘 이 장면을 통해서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하나님은 누구를 사용하시는가? 자신을 정결케 하는 사람을 사용하시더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베스도가 상당히 곤란한 상황 가운데 처했습니다. 부임하자마자 이거 딱 보니까 음모예요. 그런데 바울을 풀어주자니 오자마자 가장 강성이었던 유대인들의 심기를 건드리게 생겼고, 그렇다고 이 바울을 벌주자니 로마법에 어긋나고 자기의 양심에 걸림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또 재판이 일어나는 것이죠. 지금 내일 본문은 이제 오늘 여기 재판장 시작이 되고 내일 본문 지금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그가 죄인됨으로 인하여서 네 번째 지금 계속 변증의 자리, 계속해서 지금 변증하고 있고 총 5번에 관하여 6장에 걸쳐서 지금 변증하는 내용들이 계속해서 있단 말이죠. 왜 그랬습니까? 죄를 찾을 수 없었기 때문이에요. 그가 자신을 낮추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그가 깨끗했기 때문에 계속해서 지금 재판이 있고 재판이 있고 끌고 끌고 끌면서 가이사까지 가게 된다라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8절을 보시면요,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바울이 변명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율법이나 성전에 관하여서 나는 아무런 죄를 범하지 않아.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나는 깨끗하다라는 것. 하나님 백성으로서 나는 깨끗하다라는 것을 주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10절도 보시면요, 바울이 이르되 내가 가이사의 재판 자리 앞에 섰으니 마땅히 거기서 신문을 받을 것이라. 당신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나도 유대인이다. 그런데 불의를 행한 적이 없다. 나는 하나님 앞에서 깨끗하고 정결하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것만 말하는 것이 아니고 다시 8절을 가보시면요, 나는 유대인의 율법이나 성전에 깨끗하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백성으로서 깨끗하다. 그런데 가이사에게나 내가 도무지 죄를 범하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가이사 앞에서도 나는, 로마 사람들 앞에서도 나는 깨끗한 시민이다. 내가 나에게 죄를 찾을 수 있느냐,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11절도 보시면요, 만일 내가 불의를 행하여 무슨 죽을 죄를 지었으면 죽기를 사양하지 않는다. 만일 이 사람들이 나를 고발하는 것이 사실이라면 괜찮은데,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서도 죄가 없고 가이사 앞에서도, 하나님의 나라 왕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도 죄가 없고 로마의 왕 가이사 앞에서도 내가 죄가 없는데 나를 거기에 내주는 게 맞냐. 그래서 그가 당당하게 가이사에게 내가 상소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은 죄인 되도록 하셨던 하나님 앞에 자신을 끊임없이 낮췄던 자이기도 하지만, 자신은 죄인이라는 옷을 입고 있지만 하나님 앞에 깨끗한 자요, 가이사 앞에서도 깨끗한 자라고 말하면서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서 그의 왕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정결한 자, 그리고요, 로마 시민으로서, 로마 시민권을 가졌거든요, 그는. 로마 시민으로서도 가이사 앞에서도 나는 아무런 죄를 짓지 않았다라고 말하면서 그가 자신의 깨끗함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어떤 사람을 쓰시는가? 이 바울과 같이 깨끗한 사람, 정결한 사람을 쓰더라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사용을 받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나를 써서 어떤 사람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혹은 누군가를 세우는 일에, 혹은 누군가를 더 성숙시키는 일에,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여러분들을 사용하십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에게 나는 하나님 앞에서 깨끗하다, 나는 당신 앞에서도 깨끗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까? 양심상? 여러분들의 배우자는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당신이 예수 믿으니까 역시 진짜 하나님 살아계셔, 이렇게 얘기합니까? 아니면 참 라고 콧방귀를 낍니까? 그들의 말을 무시하지 마십시오. 그들의 나를 향한 평가는 하나님이 나를 향한 평가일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아, 정말 저 사람 참 다르다, 예수 믿는 사람 같다, 이렇게 말합니까? 아니면 세상 사람들이 저 사람 뭐 예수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뭐 별반 다를 게 없다. 그리고 교회 성도들은 여러분들을 어떻게 평가합니까? 아, 참 저 집사님, 아, 저 목사님, 아, 저 장로님, 아, 저 권사님, 아, 저 성도, 아, 참 신실해 라고 합니까? 아니면 아, 그렇게 평가를 합니까? 많은 사람들이 왜 하나님 나를 사용하시지 않지? 나는 왜 하나님께 쓰임받지 못하고 있지? 라는 것에 대하여 내가 능력이 없어서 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이 하나님 앞에서도 사람들 앞에서도 인정을 받지 못하고 나는 하나님의 사용을 받지 못하는가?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고 자신을 낮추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교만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은 절대 교만한 사람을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을 가볼까요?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나님이 우리를 낮추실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 낮아진 사람이 높아지고 사용을 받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능력 없어서 사용받지 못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나를 낮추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왜 나는 하나님이 사용하시지 않는가? 왜 사용하시지 않습니까? 능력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깨끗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디모데후서로 가볼까요? 2장 21절 같이 마지막으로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이런 것에서 자기를 하게 하며 이 뜻이대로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공평한 일에 준비하는.
주님은 명확하게 말씀하십니다. 자신을 낮추는 자, 깨끗한 자를 사용하신다라는 것을 말씀하면서 오늘 그 앞에서 여전히 죄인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높은 자들에게, 많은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유일한 도구가 되었던 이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 저와 여러분도 동일하게 자신을 낮추고 나를 깨끗하게 함으로 인하여서 그분이 사용하시는 도구가 되며 그분이 기뻐하시는 인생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